자, 여러분, 날씨가 춥죠? 날씨는 추워도 우리의 가슴은 뜨겁지 않습니까? 이 눈 오는 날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하는 이유는 아마도 지금보다는 더 나은 세상을 만들자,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나은 희망 있는 대한민국 만들자, 그 소망 때문이겠죠. 여러분이 바로 힘입니다. 포기하지 않으면 우리가 원하는 지점에 언젠가는 다다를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용기를 잃지 않고 치열하게 싸우면 우리 모두가 염원하는, 모두가 함께 잘 사는 세상, 희망 있는 나라 만들 수 있겠죠? 제가 내려오면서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. 왜 이렇게 어려운 세상이 되었을까? 왜 높은 물가 때문에 우리가 고통받고, 높은 이자율 때문에 빚 걱정하고, 일자리가 사라져서 내일 모레를 걱정하고 우리 아들, 딸들이 결혼도 못하는 그런 세상이 됐을까? 앞으로 이런 세상은 더 나아질까, 더 나빠질까? 여러분은 어떻습니까? 지금은 더 나빠질 것이다. 희망을 갖기 어렵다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여러분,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것은 바로 희망이 없어 보이는 세상에 새로운 희망의 길을 만드는 것은 바로 정치가 하는 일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? 여러분, 우리 힘들고 비록 어렵지만 포기하지 말고 함께 손잡고 앞으로 나아갑시다. 희망을 만들어가면서 좌절하지 말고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은 나라 함께 만들고 싶습니다. 고맙습니다.